신입 꿀곰들에게 오해하지 않아줬으면 좋겠어. 실제로 이렇게 괴팍하게 <laughs> 화내진 않고 조금 그런 다툼이 있었을 뿐이지, 원래는 꿀곰들도 알다시피 내가 정말 꿀곰들에게 상냥하게 대고 꿀곰들을 정말 아껴주고 꿀곰들을 정말 소중하게 대하는 곰구리.
맞아요. 우리 착한 애덕님은 보통 하루에 50번밖에 화 안 내세요.
제가 저러니까 화가 나는 거예요. 저러니까 이제 분노 게이지가 쌓이는 거예요. 꿀곰들의 그 저를 미치게 하는 방법이 뭐냐면요, 선 시비를 걸어요.
저희 맞고 살아요.
선 시비를 걸어서 내가 긁혀. 다 괴롭혀 놓고 우리가 언제 그랬어요. 워워 진정하세요. 돈에가 부족했구나. 근데 이제 돈의 공격이 왔을 때는 나는 아무런 반응을 할 수 없어요. 실질적으로 내게 가장 큰 도움을 준 게 맞으니까.
아, 이게 공격이었구나. 앞으로는 안 할게요. 으유. 고멘고멘 부족했구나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언제나 이러셔도 괜찮죠. 다이조부다요.